1월 17일 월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 본문은 창세기 7장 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그 말씀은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들어간 것들은 모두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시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QT의 제목은 방주는 산 위가 아니라 땅에서 지어졌다입니다. 방주는 산 위가 아니라 땅에서 지어졌다입니다. 샬롬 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한 번의 월요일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리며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힘내서요, 이번 주 한 주도 말씀과 더욱더 가까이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노아의 방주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창세기는 무엇을 말하고 있다고 했습니까? 죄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죄가 없다고 해서 죄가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죄와 상관없다고 해서 죄와 상관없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우리 인간은 죄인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창세기 3장 아담이 지은 죄로부터 시작하여 죄는 점점 커져가고 감당할 수 없는 죄, 가득한 죄로 표현되는 것이 바로 6장, 바로 주일 말씀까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담과 같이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제가 아담이라는 뜻은 사람이라는 뜻, 곧 우리 자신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또한 선악과는요, 주인의 자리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아담과 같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는 순간 우리의 죄는 점점 커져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 모두는 이 노아의 방주 말씀이 노아 때 일어난 일이다, 나랑은 상관이 없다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로 우리는 이 말씀을 봐야 하고 들어야 합니다. 홍수의 심판이 나의 심판이 될 수 있고요. 노아의 방주가 나의 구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듣고 노아의 방주에 올라타는, 우리 모두가 그 방주 안에 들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요, 방주가 다 만들어진 이후의 말씀이고요. 이렇게 시작됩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였음이라. 아멘. 뿐만 아닙니다. 모든 짐승의 암수를 들어가게 하지 않습니까? 2절 3절입니다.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서 유전하게 하라. 아멘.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오늘 말씀입니다. 16절입니다. 들어간 것들은 모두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셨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방주의 문, 구원의 문은 영원히 열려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문을 닫으실 때에는 그 누구도 열 수 없습니다. 분명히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오래 참으시며 무슨 죄를 지었든지 무슨 잘못을 했든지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문이 닫혀지는 때, 하나님께서 그 문을 닫을 때 그 누구도 그 닫힌 문을 열 수 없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20절부터 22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아멘. 심판할 때에 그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에스겔 말씀 QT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 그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나라, 아무리 강력하고 강성하고 많은 것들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21절, 22절과 같이 모든 사람뿐만 아니라 코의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들은 다 죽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혹은 구원받은 노아의 이야기보다 그 뒤에 하나님께서 애타게 기다리시는 그 마음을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 심판 이면에, 그 심판 이전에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이었을까를 좀 여러분들과 나눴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QT의 제목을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방주는 산 위가 아니라 땅에서 지어졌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에서 말씀을 들었을 때는 방주가 산 꼭대기에 지어졌다고 그런 레터링이나 뭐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그런 그림들을 봤을 때에 꼭 방주는 산 위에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에 보면요, 그 어디에서나 방주가 산 위에 지어졌다라고 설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을 보면요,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비가 40일 동안 계속되면서요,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올랐다라는 것이죠. 산 위에 지어졌냐, 땅에서 지어졌냐, 이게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또 묵상할 때 땅에서 지어졌다라는 것은 굉장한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방주를 만드시는 것들을 사람들에게 보이셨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이 방주는요, 산 속에서, 산 꼭대기에서 아무도 볼 수 없는 곳에서 지어진 게 아니라 노아의 삶의 자리에서 모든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볼 수 있는 그 자리에서 회개하라는 메시지를 하나님이 보내셨다라는 것이지요. 회개의 메시지는요, 여러분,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산속에 지어졌다면 가려졌겠죠. 누가 올라가서 보지 않는 이상 제대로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전할 수는 있겠죠. 산꼭대기에 방주가 지어지고 있다. 보지 않은 사람들은 잘 믿지도 않고요. 그냥 뭔가 만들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방주는 땅에서 지어졌다라는 것. 어마어마한 방주가 땅에서 지어졌다라는 것. 그리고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수개월 동안, 수많은 시간 동안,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그 방주가 지어지면서, 이 거대한 방주가 만들어지면서 사람들이 그것을 보러 오지 않았겠습니까? 결국 이 말은 무엇이냐? 모든 사람에게 오랜 시간 동안 방주가 지어지는 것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돌이켜라, 회개하라, 심판이 있을 거라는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보이셨다라는 겁니다. 도대체 노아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는 겁니까? 라고 사람들이 물을 때마다 노아가 무엇이라고 말했을까요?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곧 물로 심판하신다 하십니다. 회개하십시오라고 말하지 않았을까요? 방주는 노아에게 구원의 방주이지만 동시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죄 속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보여진 놋뱀이며 사람들에게 보여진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방주가 있습니다. 놋뱀이 있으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보지만 모르는 척 할 뿐이고요. 알지만 관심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절대로 너희들 죄 지었네? 이제 심판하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다리시면서 참으시면서요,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보여주십니다. 이것을 보고 너희가 돌이켜라. 내가 이 놋뱀을 들지 않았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지 않았냐라고 보여주면서 돌이키시기를 간절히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 노아의 때의 이스라엘 백성들, 노아 때의 모든 사람들에게 오랜 시간 동안 방주가 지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너희들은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에게 말도 안 되는 방주를 보여주셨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놋뱀을 보이셨으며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여주셨던 것 같이 우리에게 말씀을 보이셨습니다. 그 말씀은 돌이키라는 메시지이고 말씀을 보고 듣고 읽고 묵상하고 믿을 때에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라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방주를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간절한 메시지, 그 돌이키라는 메시지를 그 방주를 보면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며 방주를 바라보며 나의 죄 회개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죄를 짓기를 기다리며 다 죄를 짓고 나서 심판하시는 것을 즐거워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방주를 만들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이면서 그 방주를 보고 회개하라, 돌이키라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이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말씀의 방주, 이것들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이킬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